많은 관심을 끌었던 유강남의 보상선수는 김유영이었습니다. 누가 보상선수로 갈 것인가를 두고 롯데 팬들은 대부분 어린 유망주 투수로는 최건 이강준을 후보로, 그리고 즉전감 백업 포수로는 지시완, 안중열을 두고 갑론을박을 했기 때문에 이번 엘지의 김유영 선택은 상당히 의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롯데 팬들 대부분은 유망주를 지켰다면서 선방했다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 명쾌합니다. 롯데에서 김유영이 차지하는 비중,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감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일 차 지명으로 롯데에 입단한 이후 롯데는 김유영을 살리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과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롯데에서 보여준 커리어 하이의 퍼포먼스는 이천십칠 년 마흔 경기에 출장해서 사십팔 점 이 이닝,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사가 전부였습니다. 이 짧았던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낸 이후 상무에 다녀왔지만 최근 삼 년간 김유영이 기록한 성적은 백팔 경기에서 칠십칠 이닝, 평균 자책점 오 점 구육입니다. 이천이십 년보다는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이십일 년보다는 이천이십이 년에 더 많은 기용을 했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성적은 발전이 거의 없었습니다. 기대만큼 그리고 쌓인 연차만큼의 성장이 더딘 가장 큰 이유는 불안한 제구력 때문입니다. 최근 삼 년간 구 이닝당 볼넷 허용이 육이 조금 안됩니다. 그나마 최근 들어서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는 것이 다행스러운 일입니다만 짧은 이닝을 던지는 불펜 투수로서는 너무나도 높은 수치입니다. 그런데 좌타자 스페셜리스트로 활약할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투수 지표보다는 좌타자만 잘 잡으면 된다는 생각을 또 할 수 있거든요. 우타자한테는 극악으로 약하더라도 좌타자한테 좌승사자로서의 역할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김유영에게는 가장 뼈아픈 부분입니다. 좌타자에 약한 불펜 투수가 김유영이었거든요. 강영식, 임영우 이후에 이렇다 할 왼손 불펜 투수를 찾지 못했던 롯데로서는 이 역할을 김유영이 해주길 바랬습니다. 바통을 물려받길 바랬지만 결국에는 성공하지 못한 미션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김유영이 최근 삼 년간 부상 없이 건강하게 이닝수를 늘려왔고 꾸준하게 구속의 증가를 만들어왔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정리하자면 김유영은 좌타자 상대 성적이 좋지 않지만 꾸준하게 경험을 축적했고 꾸준하게 평균 구속도 상승시켜 왔기 때문에 향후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엘지는 김유영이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보다는 향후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기 때문에 보상 선수로 지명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판단이 가능했던 이유는 엘지가 제구 못 잡는 좌투수들을 고쳐서 잘 써먹은 팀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김유영의 불안한 제구력을 확실히 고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김유영의 단점과 장점을 설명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이 많습니다. 이제 롯데에서 엘지로 갔기 때문에 롯데 선수 아니라고 모든 지표들 중에서 나쁜 것만 골라서 억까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그런 거 정말 아닙니다. 만약 김유영이 보상선수로 엘지로 떠나지 않고 계속 롯데 선수였다고 해도 위에 말씀드렸던 기록을 그대로 이야기하면서 김유영의 단점을 지적을 했을 거고, 이 단점을 이겨내야 롯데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했을 겁니다. 롯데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해서 롯데에서만 뛰었던 김유영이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 롯데에서의 경험을 잘 녹여서 좋은 선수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김유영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